드디어 출발했습니다. 우리 파인애플은 이곳을 기점으로 하여 세계로 뻗어나가는 기업이 될 것입니다.
지랄. 남의 카페에 뭘 붙여놓는 거야, 저거.
사실 창업이라는 게 자본금이 있어야 뭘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제가 또 다 공부했죠. 국가에서 창업지원금을 준다고 하는데 이제 정부의 돈은 다 제 것입니다. 아씨, 사업계획서? 그냥 준다는 거 아니었어? 다년간의 취준생 경험으로 이 정도 문서 작업이야 어렵지 않죠. 이래봬도 한 이력서만 200번 작성했나? <laughs> 아씨, 왜 이렇게 잘해? 아씨. 아, 30분밖에 안 남았지. 씨. 컨트롤 V, 컨트롤 C, 컨트롤 V. 제 시간에 다 냈습니다. 여러 곳에서 러브콜이 올 것 같은데 <laughs> 정말 행복한 고민이네.
어, 창피해요.
웃기냐? 웃겨?
<laughs> 어. 야, 내가 너 그렇게 욕심내면서 다 쓸 때부터 알아봤네요.
정말 잘 썼는데.
어디 한번 줘봐. 자. 어, 야, 무슨 대하소설 쓰냐? 아, 내가 시험관이라도 읽기 싫겠다. 아,
왜? 자세하게 잘 적어놨는데.
그런 건 말이지. 자세하게 구구절절 다 글로 써놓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, 사장아.
아니, 그럼 어떻게 쓰는데?